이 거리예요. 컵밥거리. 어.
저는요, 컵밥 좋아하거든요.
어.
많이 사 먹는데 저는 노량진에서 시작된 줄 몰랐어요.
여기가 원조.
여기가 원조. 어.
어, 원래 여기가 옛날에 이천 년대 초반에 고시생들이 배고프잖아.
음.
시간 없잖아.
공부해야 되니까.
돈 없잖아.
어, 아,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를 딱딱 맞춰가지고 고시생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컵에 담아서 한 번에 먹을 수 있게, 그리고 가격도 삼천 원.
음. 음? 이게 진짜 싸다.
너무 감사하지.
네.
그래서 어 여기 여기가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
그럼 오빠 육 번 시키시고 저는 팔 번 한번 시켜볼게요.
어. 팔 번.
다 들어간 거.
어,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
Hey, there's a girl sitting all alone, heartbroken, and I bet you didn't even know. You're there, messing with your hair. You ain't got time and you just don't care. What's up with the he said, she said? Drama, drama, talking smack on the internet. Sister, she's just like you, so don't talk trash, 'cause you've been there too. It's time for a little less talk, a little
아, oh my God.
Wow, wow.
Oh my God.
아!
아, 소스도.
아주 매운맛.
어머나.
야, 이거 약간 이거 보니까 뉴욕에 그 Fry Guys 그 친구들 이렇게 소스 넣고 있거든.
할랄 가이즈. 그럼요.
야, 난 매콤한 거.
매운맛. 오빠 먹어보고 뿌리지? <gasps>
살짝, 살짝, 살짝 비벼서
제 거 다 들어간 거. 음. 이거 나 이때 제일 좋아. 이렇게 노른자 톡 터트릴 때.
턱 터트려서.
으.
음, 너무 맛있다.
음.
어, 이 매콤 소스 대박인데?
어.
난 매콤만 할 줄 알았는데 아까 마요를 했잖아.
음. 음.
참치 마요를 했더니 그 마요의 그 부드럽고 고소함이 매운 거하고 같이 어우러지는데 예술이야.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길래 그러지?
음, 예술이야. 난 왜 참치 마요 먹는지 몰랐거든?
음, 다르다. 달라요.
약간 뉴욕 푸드트럭 그 맛이야.
음, 너무 달. 음.
그 맛이잖아.
식사 부실하게 하면 서운하잖아요. 근데 여기 다 들어가 있잖아.
그렇죠. 음.
사실 노량진 거리니까 뭐 이렇게 챙겨 먹기가 참 그렇잖아요. 그래서 숟가락 딱 하나만 있으면 다 먹게끔.
어.
아마 그 가격에 그렇게 고기로 하고 영양을 풍부하게 줄 수 있는 재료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